주변에 꼭 한명씩 있는 친구 유형. 아무 이유 없이 전화하는 친구. 여보세요? 왜? 담채야, 나 학원 끝나고 집 가고 있어. 근데? 응, 그렇다고. 별것도 아닌 걸로 호들갑 떠는 친구. 야야야, 진짜 대박 사건, 진짜 개대박 사건. 왜? 지금 시계 봤는데 딱 4시 44분이었어. 사람 관찰하는 친구. 야, 금방 지나간 남자 봤어? 개 잘생겼어. 아, 못 봤어. 야, 금방 지나간 여자 봤어? 귀걸이 개 이쁜 거 끼고 있었어. 아, 못 봤지. 야, 금방 지나간 사람 봤어? 콧구멍이 하트 모양이야. 멀티 안 되는 친구. 야, 맞다. 너 그거 알아? 어. 너 바지에 똥 쌌지? 응. 언행 불일치 친구. 아, 배불러. 야, 진짜 잘 먹었다. 아, 나 진짜 배 터질 것 같아. 더는 못 먹어. 빙수 먹으러 갈래? 남자친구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엄청 다른 친구. 남자친구 있을 때. <laughs> 아, 뭐야, 오빠. 너무 웃겨. 남자친구 없을 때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 방구나. 답정너 친구. 이건 진짜 개 패고 싶어. 야, 담채야, 너 어떡해? 나 진짜 살쪘어. 나 완전 돼지야, 진짜. 아. 진짜? 몇 킬로인데? 45킬로.